안녕하세요. 운전하는 유튜버 미스터 밴쿠버입니다. 미스터 밴쿠버가 요즘 미국 주식에 푹 빠져 있는데요. 그래서 갑자기 오늘은 우버는 어떤 회사이고 어떤 미래가 있을까라는 의문점이 생겼습니다. 혹시 미스터 밴쿠버가 제일 좋아하는 테슬라처럼 우버도 제2의 테슬라가 될 수 있을까라는 의문점에서 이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우버의 회사에 대해 알아보고 우버는 도대체 어떻게 돈을 버는지 그리고 어떤 미래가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버 드라이버가 보는 우버 회사의 미래와 또 주식 투자자로 보는 우버 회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빌 게이츠, 마크 주커버그, 앨런 머스크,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거기에 트래비스 칼라닉, 이들의 뒤를 이을 만한 자질을 갖고 있는 CEO일까요? 자, 그 전에 우리는 우버 탄생에 대해서 좀 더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2008년 트래비스 칼라닉과 게리 캠프가 공동 창업을 하며 아이디어는 프랑스에서 비오는 날에 잡히지 않는 택시를 보고 샌프란시스코에서 비즈니스를 시작하게 됩니다. 마침 이때 아이폰이 막 출시를 했었고 아이폰에 탑재된 GPS 기능을 이용해서 차량 운송 서비스를 시작하게 됩니다. 또한 2015년도에는 우버 이츠 음식 배달 사업까지 진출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우버가 아주 혁신적인 회사이라며 많은 이들의 기대를 모았지만 칼라닉의 성추행 이슈 그리고 우버 드라이버에게 한 폭언이 영상으로 노출되는 등 우버는 큰 위기와 마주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우버의 이사회는 투표로 트래비스 칼라닉을 최고 경영자 자리에서 퇴출시키는 행동을 강행합니다. 또한 우버의 투자자였던 구글과 재판까지 가며 싸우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우버의 사업 모델 이야기를 할 때 조금 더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버가 꿈꾸는 비즈니스 모델은 상당히 유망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우버가 가지고 있는 차량 운송 데이터를 바탕으로 무인 택시와 결합한다면 테슬라와 같은 기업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인 택시 이야기는 또 뒤에 우버의 사업 모델을 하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닉이 퇴출된 후 전문 경영진 다라 코스로샤이라는 사람을 CEO로 영입을 하게 되는데요. 이 사람은 익스피디아의 CEO를 했던 경험이 있는 사람입니다. 우버는 자동차 공유나 음식 배달만 보고 시작한 회사는 절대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더 큰 원대한 꿈을 가지고 있었던 회사입니다. 또한 코로나로 인해 더 큰 꿈을 품고 나아갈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발판이 생겼다고 할 수도 있는데요.
우버 테크놀로지는 2019년 5월에 상장까지 하게 된 유니콘 기업입니다. 우버가 가지고 있는 전 세계 차량 공유 플랫폼을 자율주행 기술까지 적용해서 궁극적으로 로보택시, 그 다음에 우버 항공, 그래서 4차 산업의 혁명의 중심에 우버도 서 있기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우버 택시에 관련돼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 공유 서비스 우버 택시죠. 우리나라에는 카카오 택시가 있고요. 다른 점은 카카오는 실제 택시를 연결해주는 서비스인 반면에 우버는 일반 운전사와 고객을 매칭시켜주는 플랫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큰 회사가 우버고요. 두 번째로 큰 회사가 리프트고 각각 local ride hailing 하는 회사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사는 밴쿠버에서도 이 지금 우버가 가장 큰 마켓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특히 밴쿠버는 풀타임으로 우버를 하는 경우도 많지만 아무래도 밴쿠버 BC주의 법은 다른 곳과 좀 다르게 클래스 4라는 commercial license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기존에 commercial로 전문적으로 운전하시는 분들이 우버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우버, 리프트, 카부 이런 여러 가지 local 회사들도 있고요. 하지만 우버가 독보적으로 큰 마켓을 차지하고 있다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 말고 다른 이야기를 잠깐 하고자 하면은 작년에 우버가 큰 어려움을 겪었죠. 그 어려움을 겪었던 이유가 AB5라는 법안인데 이 법안이 뭐냐면은 노동법과 비슷한데요. 현존에는 우버와 드라이버가 계약을 맺어서 따로따로 일을 하는, 그래서 우버가 일한 만큼 드라이버에게 contractor로 해갖고 돈을 지급하는 방식이었지만은 AB5 법안에 의하면은 드라이버가 우버에 꼭 필요한 존재이기 때문에 노동법상 직접적으로 고용을 해야 된다는 그런 법안이었죠. 그래서 우버와 리프트가 큰 어려움을 겪었었는데 다행히 이 사람들이 Proposition 22라는 법안을 또 발의해서 이 AB5 법안을 피해나갈 수 있는 그런 방도가 생겨서 더 이상 직접적으로 고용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예외 조항으로 우버와 리프트가 승소를 했죠. 그래서 그게 터지고 나서는 굉장히 주가도 많이 떨어지고 났었는데 그게 터지고 나서는 오히려 주가가 올라가는 현상을 생기기도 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우버 이츠가 있는데요. 우버 이츠는 음식 배달 서비스죠. 그래서 도어대시도 있고 우버 이츠도 있고 스킵 더 디시도 있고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미국 내에서는 도어대시가 마켓 쉐어 1위고요. 지금은 우버 이츠가 2등이라고 합니다. 캐나다의 경우는 이제 스킵 더 디시라는 회사들도 있고 여러 가지 로컬 회사가 있는데 그래도 우버 이츠가 우버 택시도 하고 우버 이츠도 하고 사실 돈 되는 사업 쪽에 많이 들어가 있죠. 하지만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우버 이츠가 많이 매출이 늘어나는 그런 현상을 보이게 됩니다. 또한 우버 이츠는 시장 장악을 위해서 포스트메이트스라는 회사도 우버에서 인수를 하게 되는데요. 그러므로 미국에서 두 번째로 큰 음식 배달 회사가 됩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우버 택시 같은 경우는 손실을 너무 많이 입었죠. 하지만 우버 이츠가 그 손실을 많이 메꿔주는 역할들을 하게 되는데요. 우버 이츠의 매출 성장을 보면 2020년 2분기 전분기에 비해서 약 48%의 성장률을 보이게 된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금액으로는 약 12억 1,100만 달러 정도. 굉장히 큰 금액인데요. 그래서 2019년 기준으로 우버 이츠는 우버 전체 매출의 약 20%가 되지 않는 매출을 가지고 있는데 2020년 2분기 기점으로 우버 전체 매출의 55%가 넘는 매출을 기록할 만큼 큰 성장률을 기록하게 됩니다. 자, 세 번째로는 화물 서비스가 있습니다. 여기서 화물 서비스라 하면 이제 큰 화물들을 미국 또 캐나다 간 또한 미국 내에서 캐나다 내에서 옮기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우버 택시의 개념으로 적용을 해서 어떤 큰 회사나 개인이 큰 트레일러를 갖고 있으면은 그 개인에게 일거리를 나눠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지 일을 맡기는 사람과 또한 화물 트럭의 주인 간에 그런 것들을 연결해주는 플랫폼인데요. 지금 방송하는 미스터 밴쿠버도 약 한 1년 정도? 1년 좀 안 되네요. 1년 좀 안 되게 트레일러를 운전한 경험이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큰 회사들은 큰 루트나 아주 큰 회사 쪽과 계약이 되어 있어서 안정적인 일감들을 나눌 수 있는데요. 5대 미만 갖고 있는 그런 회사들은 사실 개별 짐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얻어서 일을 하기 때문에 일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마켓들을 이 우버가 화물 서비스를 통해서 연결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물건을 옮기려는 사람과 또한 일을 찾는 사람들을 연결해주는 그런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엔 우버 에어라고 우버 자율주행, 로봇 택시에 관련돼서 한꺼번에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버 에어는 드론을 이용해서 사람을 수송하는 우버 택시, 그러니까 하늘을 나는 우버 택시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이 인프라도 큰 도시마다 지금 만들려고 돈을 많이 썼고 뭐 계획을 하고 있다고는 하는데 아직까지는 이렇게 자료가 그렇게 많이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좀 하나 찾았는데 이 영상을 보시면 대충 아, 우버가 어떻게 비즈니스를 이어갈 것이다 라고 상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우버 자율주행, 로봇택시죠. 그래서 자율주행을 얘기를 하는데 테슬라를 빼놓을 수가 없겠죠. 사실 테슬라가 자율주행에서 가장 앞서 있고 1등이죠. 우버 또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이고 우버 내에서도 자율주행에 큰 돈을 넣고 개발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은 아직까지 100%까지 확신하지 못하지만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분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한 4차 산업에 제일 앞에 서 있는 그런 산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우버는 구글 자회사인 웨이모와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죠. 그래서 근데 이걸 이야기하기 전에 제가 전에 처음 서두에서 얘기했다시피 맨 처음에는 구글이 우버에 투자를 했죠. 왜냐하면 구글은 웨이모라는 회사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주행 데이터를 가지기 원했어요. 그리고 또 우버는 다른 기업보다 자율주행에 특화되어 있는 어떻게 보면 그런 회사라고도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너무나 많은 데이터와 플랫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관계로 시작했지만은 재판까지 가게 됩니다. 웨이모에서 굉장히 핵심적인 기술을 갖고 있었던 사람을 창업을 시키고 그 회사를 구글이 사게 되는 그런 일들을 벌여서 이 구글이 이러면 안 되겠다 그래갖고 재판까지 가는 그런 상황이었지만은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일들로 캘러닉도 이런 그런 여러 가지 구설수에 오르면서 이제 뭐 CEO 자리에서 쫓겨나게 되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하여튼 뭐 잘 재판은 마무리되는 것 같고요. 지금은 좋은 관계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얘기를 이렇게 해갖고 사실 영상을 계속 준비를 해놨었는데요. 결론적으로는 우버가 자율주행과 우버 에어를 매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버는 다른 회사로 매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 회사 이름이 오로라라는 회사이고요. 이 회사는 자율주행만 계속 연구하고 기술 개발을 했던 회사이고요. 매각을 하면서 이 오로라의 주식을 한 25% 정도 우버에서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개인적인 관점으로는 우버도 결코 자율주행을 포기한 것이 아니라 너무나 지금 사실 작년에 2020년에 그렇게 돈을 많이 못 벌었기 때문에 지금 우버가 최대한 돈을 아껴가면서 그리고 또한 우버 자율주행, 로보택시의 끈을 놓지 않는 방법들을 저는 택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똑똑한 짓이 아닐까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자, 이번 영상 어떠셨나요? 우버의 회사에 대해서 조금 알아가는 기회가 됐나요? 제 작은 바람은 제 영상을 통해서 아, 우버가 이런 회사였구나 라는 기회가 되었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을 만들면서 우버 드라이버로 또한 우버 투자자로 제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우버의 주주가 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하지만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저는 비전문가이고 제가 주식을 갖고 있지만은 마지막 투자의 결정은 여러분의 몫이니까 그거 기억하시고요. 제가 이번 영상에 회사의 그런 재무 상황을 좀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까 다음 편으로 넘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마무리하는데요. 떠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운전하는 유튜버 미스터 밴쿠버였습니다. 안녕, 바이.